오윤혜 씨 아까 보니까 그 강성범 티비에서 열혈 출연 중이시던데 점심 뭐 드셨어요?
네. 네. 저 오늘 김치찌개 먹었어요. 오늘 김치찌개 좀 할 얘기 있는데.
김치찌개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제가 그 이태원 희생자분, 이제 상은 씨 어머니께서 본 상은 씨 생일날마다 청년들에게 밥을 돌리는 행사를 하셨더라고요.
음.
아,
음.
작년부터. 근데 올해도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갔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백오십구 분의 희생자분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백오십구만 원을 기부하고, 그리고 <laughs> 지금 약간 놀랐는데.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에스엔에스에 저 혼밥하러 가는데 같이 김치찌개 드실 분 상은 씨 생일 많이 축하해 주시면 좋겠다고 했더니 신장식 의원님이 붙고, 그 다음에 갑자기 조국 대표님 오시고, 황운하 의원님, <laughs> 막
오.
쟤네, 쟤네, 쟤네들 할 일
차규근 의원님.
야.
없나? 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예, 그래서 거기 상은 씨 생일이 풍성해가지고 아주 뿌듯합니다.
그게 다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인 거죠? 네.
그
네.
김치찌개.
오윤혜 씨가 다 모은 거예요?
아니, 그, 근데 제가 간다고 올렸더니 이제 좀 제가 올린 작은 공이 이제 그렇게 좀 그렇게 된 거죠.
아, 그러니까. 아,
예.
야.
그래서 너무 뿌듯했어요.
와.
정말로 대단하네요. 일반 시민들도 그러면 거기 참석을 하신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쏠 테니까 막 다 오세요라고 했죠.
네. 네.
김치찌개 드시러.
왜 저한테 안 써요?
제 에스엔에스 팔로우 하시면 아시겠죠. <laughs> 저는 궁금한 게
네.
음.
있습니다.
음.
사실 국민의힘 대표, 당대표 누가 되든 전 관심이 없는데 누가
네.
음.
되었을 때 윤석열 정권이 빨리 무너지고 정권 교체가 일어날 수 있는지, 누가 되는 게 대다수의 국민들에게 유리한지 저는 이게 궁금하거든요.
음.
빨리 정권이 무너질 수 있는지.
<laughs>
어떻게 이런 것 좀 예측해 주시면 안 돼요? 그래야지 응원이라도 하지. 나는 누가 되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는데 그 다음이 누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됐을 때 윤석열 정권, 왜 웃으시죠? 이거 진지한 질문인데.
아, 진지하게 답변하기
제가 볼
이런 거
어려운 걸
때는 제가
분석해
물어보니까
제, 제가 볼 때는
주세요. 네.
지금 네.
한동훈 저 전 비대위원장이 만약 당 대표가 돼서 계속 대통령실과 차별을 하면서 저, 저런 형태의 발언으로 내분을 일으키면 어, 레임덕 그냥 바로 오죠.
네. 네. 한동훈. 이미 레임덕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근데 그래, 본인 흔히 말하는 레임덕의 핵심은 집권 세력 내부에
네. 음.
내부 고발자?
이 소위 말하면 통솔이 안 되는 정도로 무너졌을 때 레임덕이라고 그래요. 국민 지지가 약해진 건
음.
음, 네.
레임덕이라고 하지 않고 레임덕이라고 할 때는 결국 집권 세력 내부가 말을 안 들을 때 이때
음.
음,
레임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당 대표 돼가지고 계속 실제 특검을 추진해 보세요.
음.
당 깨집니다.
음, 그러면 한동훈,
그렇죠. 예.
친윤들이 가만히 그 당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 한동훈이 되었을 때 더 빠르다 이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저는 그럼 한동훈 <laughs> 후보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네.
아니 근데 그 죄송한 말씀이지만 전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요.
<laughs> 네. 어, 좋아요. 네.
아.
뭐냐면 그거는 능동적인 주체로서 한동훈이 역할을 할 때, 그럴
누가 돼야 돼요?
전, 제가
아,
때 전제가
전제가 있잖아요.
네.
그건 예.
차별화를 계속 한다는 전제.
음.
아,
그러니까 그럴 때지만 제가 생각할 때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채해병 특검에 대한 언급은.
음.
아니면 좀 속되게 얘기하면은 죽지 못해 선택한 것이다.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어쨌든 대통령이 한동훈 후보한테 한동훈 전 위원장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는 본인이 잘 알 거 아니겠어요? 제일 잘 알겠죠, 아무래도.
네.
그렇죠.
안 만나겠다고 얘기하고 대통령한테 전화했는데 대통령이 <laughs> 비서실장한테 전화했는데 대통령한테 얘기하라 그래서 십 초 만에 전화 끊었다고 뭐 이렇게 얘기 나올 정도고, 대통령이 법조계 인사한테 한동훈 전 위원장을 이름으로 안 불러더라.
음. 음. 어, 네. 네.
이게 법조계 사람이 보수 언론에다가 얘기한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음.
그럼 한 위원장은 뻔히 안단 말이에요. 내가 나가도 대통령은 나를 견제하고 나를 절대 용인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전제로 깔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뭔가를 해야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왔을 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아 저는 대통령의 충성스러운 뭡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대통령이 차별하게 만들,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그럼 자기는 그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몰렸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 저는 그냥 윤석열 정부 성공을 해서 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보수층에서 어차피 대통령 싫어하잖아 이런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음.
아니 그러면 정치를 안 하면 되지 왜 굳이 굳이 그 당에 기어 들어가서 대표가 나오냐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저는 정치인이 정치인 출신이고 정치인이니까 정치인은 가치를 중심으로 움직이면서도 항상 자신의 개인적인 야망이나 목표가 있단 말이죠.
네.
그쵸.
음.
그래야 정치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원희룡 의원도 전 의원도 대권의 꿈이 있으니까 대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결국은 둘 다 대권을 꿈꾸고 있지만 원희룡은 차별하지 않고 협력해서 대표가 된 다음에 대표 역할을 잘해서 대통령이 되겠다는 노선을 선택한 것이고,
네.
음.
한동훈 위원장이요 총선 전에 한 말이 있어요. 아주 의미심장한 말. 그때 사이가 틀어진 다음에 총선 후에 어차피 자기 운명은 불행해질 것 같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어.
저는 이게 그러니까 이 총선이 끝나고 나서도 이 고민을 계속하고 그 불행해진다는 건 뭐예요?
음.
결국 어떤 어떤 형태로든 윤석열 대통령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뭐예요?
음,
음.
음.
윤석열 대통령 성격을 너무 잘하니까.
음,
음.
그러면 보통 아유 내가 저 형님하고 멀어지면서까지 내가 무슨 굳이 정치를 하나 그냥 변호사나 하자 이럴 수도 이럴 수도 있는데 딱 대표를 도전하면서 일성이 차별하란 말이에요.
그쵸.
음.
이거는 붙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저는
네.
음.
그래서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이 사람이 대표가 되면 대통령실에서는 야 우리를 건드릴 놈이 대표가 되는데 니들 안에 당 안에 친윤들이 니들 가만히 있을 거냐?
음,
음.
이건 당연히 의논하게 돼 있고요. 그러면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됐을 때 한동훈 위원장을 잡든가 아니면 이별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저는 굉장히 큰 정치적 혼란이 온다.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음.
대표가 되는 순간에
예.
네.
네.
그래서 내가 볼 땐 대표가 안 되게 하기 위하여 총력을 기울일 텐데 아까
여러 가지. 네.
음.
음, 맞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랬는데 대별이면
네.
음, 어, 그렇죠.
당은 망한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아까
음.
어.
그러니까,
그 질문이 이제 누가 해 망하냐고 하시니까 예, 예.
맞아요. 그거예요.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 영 점 칠삼 퍼센트는 단일화 효과예요.
음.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 이 근데 나중에 저기 선거 끝나고 나서 대선 끝나고 안철수 의원하고 같은 외통위 상임위원회 이제 해 국정감사 같이 가갖고 내가 그랬어요.
네.
음.
아 우리 쪽에 왔으면 우리가 이거 대접 다 해줄 텐데 <laughs> 거기 윤석열한테 가갖고 버림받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이번에 보세요. 아니 상임위원장도 한번 안 시켜주잖아.
당대표도 안 되고 외통위원장도 안 되고, 예.
야 무슨 저런 싸가지 없는 정당이 있어. 나는 적어도 대선에 도움을 준 사람을 뭐 당대표는 몰라도 아, 상임위원장 하나 주는 게 이렇게 야박해?
네.
예?
근데 그건 국민의힘의 잘못이 아니고요.
아니 야박한 게 그냥
예.
줏대 없이 움직인 안철수 의원의 잘못인 거죠. 아니 계속 말 바꾸고 국민들한테 신뢰 다 잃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손가락 열 개 아직도
근데
내가 아
있잖아요.
기사를 별로 예.
보니까 내가 오늘 내가 밀리는데?
예, 예.
<laughs> 아,
<laughs>
아, 전 거의 정치평론가
지금.
오 그러네.
수준이에요. 보니까.
아, 저는 국민의 민심을
아니, 아니
예, 맞는 말 맞는 말이야, 맞는 말.
전달하는 겁니다.
언론이 별로 크게 안 써서 그런데 사실 김석기 의원한테 그렇게 밀린다는 거 진짜 창피한
네.
말도 안 되는
그것도 한두
일이거든요.
거예요.
표도 아니고 마흔다섯 표 차이야.
그러면 아 그러니까 그거는 안
사실은 사실은
예.
나간다고 하든가
네.
사실은 그 당에서
했어야 돼.
네.
안철수 씨의 정치 생명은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아니 당대표도 안 시켜줘.
아,
그 다음에 상임위원도 안 시켜줘. 그럼 언제 뭐 하란 말이야?
뭐 하라는 거예요. 예.
근데 또 당선됐잖아요.
아니 뭐가요?
뭐가?
그분 안철수 의원 당선됐잖아요.
아니, 국회의원은 됐죠. 예, 됐는데 더 큰 정치를 하기가 어렵다는 건데, 아, 지금 보니까 채해병 사건도 그렇고 김건희 그 여사 문제도 그렇고 뭔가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전선을 조금씩 긋는 분위기인데 여기에 또 추가로 돌출 변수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우리 김진표 전 국회의장의 회고록.
음.
예.
네.
그 내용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음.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참사가 일어난 다음에 지나서 국회의장이 이상민 장관에 대한 거취 문제를 얘기했더니 독대하는 자리에서 이런 발언을 했다는 건데 이거 저는 <laughs> 좀 믿기지가 않던데요.
음. 음. 극우 유튜버에서 돌던 소문이었던 거죠?
정말 정말 있을 수 없는. 제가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위위원장 맡았잖아요.
네.
네.
아니 일국의 대통령이 사고를 당한 유가족 그 저 피해자 희생자와 유가족들 위로하고 그분들의 마음 또 그분들 때문에 상처받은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에 대한 대화를 하고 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서 어떻게 사고 조작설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럼 누가 유도해갖고 사고를 일부러 나게 했다는 소리 아니에요.
네.
네.
어떻게 일국의 대통령이 할 말이겠어요. 제가 보면서 김진표 의장님이 오죽하면 그걸 공개했겠냐고. 그분 점잖은 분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런 개인적인 대화를 공개할 리가 없는 분인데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히면 책에 썼겠냐고.
예.
그,
그때 막았어야죠.
예.
김진표 의장님은 점잖은 게 아니라 좀 비겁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이걸 알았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극우 방송에 빠져있는 거 알았으면 국회도 열었어야 되고 이태원 특별법을 통과하는데 더 힘썼어야 되는데 그분 되게 소극적이었잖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국회의장 경선에서 져서 <laughs>
네. <laughs>
아
김진표 의장한테 졌기 때문에 제 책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와서 회고록 했으면 뭐 하냐고요.
아니
정말 이 그러니까 이게 보면
네.
도대체 누가 옆에서 저런 소리를 해서, 네? 대통령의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눈과 귀를 가린다. 혹은 판단을 흐리게 한다.
네.
누가 저런 얘기했는지는 정 적발을 해야 돼.
음.
그래서 그런 사람의 얘기를 못 듣도록 해야 돼.
그걸 들어도 그걸 들어도 판단을 제대로 해야죠.
대통령실 안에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눈과 귀를 가.
예, 그러니까 자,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근데 <laughs> 제가 볼 때 이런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상민 장관은 아직도 해임을 안 하고 있잖아요.
네.
결국 이 문제의 본질은 이상민 해임이었다고.
그러니까요. 음.
네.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민심을 잘 살피려면 누군가 책임을 지게 해야 된다.
음.
음.
그 건의한 거 아닙니까?
네.
충고한 거죠. 네.
근데 그 판단을, 그 해임을 시키지 않는 판단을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상민 장관은 아직도 해임하고 있지 않다는 건 아직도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이, 이, 이 눈과 귀를 가, 정진석 비서실장 이거 보고 있으면 안, 안 보겠지?
아.
그거, 그, 그렇게 옆에서 저기 얘기하고 있는 사람 확실하게 저, 저, 저
음.
네.
끄집어 내려야 됩니다.
아, 이게 왜냐면 이게 십이월에 이제 한 발언이시라는 건데 전언이 맞다면 이미 십일월에 경찰에서 여러 가지 뭐 토끼 머리띠란 남성이라든가 한보리 뭐 밀쳤다라든가 요런 여러 가지 그런 외압 의혹에 대해 가지고 실제로 클리어를 다 해준 상황이었거든요.
아, 예. 뭐, 뭐 마약 소리니 어쩌니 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일이 많이 지났는데 이런 의혹과 주의 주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모염돼 있는 생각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정권을 잡고 있는 이 그 시점에 자기가 지휘하고 있는 경찰이나 수사 관련된 조사기관이 조사해서 올린 결과 보고서도 안 믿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 검사 출신이 대통령이 되면 모든 문제를 범죄와 관련해서 들여다보는 저 색안경이 아주 근본적인 거예요, 저게.
음. 아.
그러니까 이 저는 참 어쨌든 저 이상민 장관을 아직도 해임하고 있지 않는 저 행태에 대해서 정말 저는 아직까지 저 판단을 유지하고 있다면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예요.
네. 음.
저는 이태원 참사의 근본적인 원인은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옮긴 거에서부터 전 시작된다고 봐요. 옮겼기 때문에 그날 엄청난 대규모 집회가 용산 근처에서 일어났고
음.
음, 음.
그래서 인력이 못 왔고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한 게 윤석열 대통령의 용산으로 이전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일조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니 근데 뭐 대통령이 이태원에 사람 올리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하네요. 동남아 식당이 조금 있는 이태원은 먹거리나 술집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약간 예.
아니, 안 가본 거야, 안 가본
볼거리도 강남에서만 술
그러니까
거.
드셨나 보네.
아예
그렇죠.
얼마나 사람이 많은데
이태원이 뭔지 어떤 건지 잘
그러니까
원래도.
모르는 모양이네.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은.
아니, 코로나 때 사람이 줄었다가 이제 사실 이제 그게 좀 해금이 된 다음에 몰리는 시점이었던 거잖아요. 원래 많았죠.
아니 그,
그리고
예.
근데 약간
할로윈에는 무조건 이태원에 수십 년 동안
네.
약간 좀 과대망상이에요.
모였어요.
제가 보니까. 왜냐하면 당시에 언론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는 인식들을 하고 있었을 거라고 봐요. 뭐 대통령으로서는 좀 서운한 마음도 있었겠지. 자기가 집권했는데 공영방송에 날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자기가 잘못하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지.
음.
나는 사실 대통령이 그런 오류에 잘 빠진다고는 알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나는 열심히 하는데 세상은 내 마음대로 굴러가지 않고 굴러가지 않는 이유가 여론을 저렇게 만드는 저들 때문이야. 뭐 이런 식의 인식들이 기본 깔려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저는 큰 일입니다.
그게 공영방송에 대한 어떤 인식, 거기에서 일부러 근데 거기까지는 좋겠어.
음.
좋아, 괜찮아.
네.
근데 거기서 일부러 자기를 공격하기 위해서 헬로윈 파티에 많은 사람이 몰려야 된다고 막 보도를 했다는 거 아니야? 지금 대통령 말은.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분이에요, 지금.
아, 그 치료, 치료, 치료 불가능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완전 쏠려 있는 거잖아요.
치료 불가능합니다. 예.
아, 그래요? 약,
망상은, 이런 망상은 치료
아니,
아.
불가능해요.
여기
이거 상당히 심각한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평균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잖아요.
네.
우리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 중에서도 칠, 팔 퍼센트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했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하게 국정 운영을 할 수 있었는데 당을 국민의힘을 지지하면서도 윤석열 대통령 잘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십 퍼센트 가깝게 된다는 거는 지지 기반이 허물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나라를 이끌어 가니까 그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은 국회의원이 아닙니다만 윤석열 대통령 되고 일 년쯤 지나서 동네 나가면 저는 국민의힘 지지층도 잘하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 이십오 년 정치를 했으니까 민주당 지지층 잘하는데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서도 저를 찍는 사람이 있어요. 당은 국민의힘을 찍고 후보는 우상호를 찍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인품이 워낙 훌륭하니까.
<laughs>
왜 웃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다 돌아갔어요. 다시 자기, 자기 자리로.
음.
그분들한테 근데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 최근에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러면 정치 얘기하지 맙시다.
음.
음,
골수 보수고 국민의힘 당원인데도 정치 얘기하지 맙시다.
아, 대변하기조차 어려운, 네.
음.
초반에는, 초반에는 어떻게 했냐? 제가 말을 안 해도 우 의원, 야당이 대통령 도와줘야지. 나라가 혼란스럽지 않지.
음.
음.
자네가 좀 저기 그 당 민주당 안에 얘기해가지고 원내대표도 했으니까 초반에 좀 도와주자고 해. 그게 예? 나라를 위해 좋은 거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에요.
음.
그런 분들이 일 년인가 좀 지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정치 얘기하지 맙시다. 나가. 싫은 거야.
그,
합리적인 보수층조차 대통령의 저런 처신에서 뭐 끊임없이 구설수, 김건희 여사 명품백 이거 어떻게 변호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지지 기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 상당히 허물어지고 있다.
음.
이 정도면 이제 탄핵
음.
음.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우리가 뭐, 그, 그렇게
아니,
네.
급격하게까지는 말을 못하지만, 네.
뭘 급격해요. 진짜 참고 있는데.
<laughs> 그만 좀 해요, 그만 좀. <laughs> 보니까 지금, 아니, 국회.
아니 근데 우상호 의원님은
답답해 죽겠네.
<laughs> 네.
그게 이제 구, 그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을 완전히 마비시켜가지고 대신 대통령 노릇을 했다는 사실을 밝혀내니까 이건 뭐 탄핵을 안 갈 수가 없어요.
음.
이게 사실은요.
그러니까, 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너무 많았어요.
음.
국민의힘 의원들조차 이럴 줄 몰랐다라고 말할 절망할 정도의 엄청난 그, 그
음.
이번에 다시 그 저 청와대 들어가신 분 있잖아요. 그 이름이 뭐더라?
음, 우리 그, 네,
호성, 무슨 호성? 정호성.
장어, 정호성,
정호성, 정호성.
정호성, 아,
문고리
예.
정호성.
삼인방.
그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여사의 연결고리, 연결책이었어요.
음. 맞아요. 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거예요. 그 태블릿 피씨 안에 아직 국무회의에 보고도 하지 않은 국가의 비밀 문서들이
네.
음.
최순실에게 먼저 보고받고 최순실이 그걸 듣, 보고 다시 지침을 주면 음. 정호성이 그걸 박근혜 대통령이나 비서실장한테 전달해서 그게 정책에 반영이 됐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나라냐고 한 거예요. 아니 그러면 대통령은 실제로 음.
음.
최순실이었던 거야.
그러면 지금도 상황이 똑,
근데 박근혜는 참조를 참조를 했다고 그러는데
음.
네.
이 증거물이 딱 나오니까 꼼짝 못한 거죠.
음.
그래서 이 증거물이 없을 때에 아니 뭐 최순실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냥 뭐 아니 어느 대통령이나 자기 지인에게 국정자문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랬다고요.
네.
그러다 그게 나오고 나서부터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 말을 못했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는 자들이 누구며 어떤 형태의 헌법과 법률 위반을 했는지 증거가 나와야만
음.
네.
사실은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분위기상으로 본다면은 그때하고 지금하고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농도상으로는. 예.
지금 뭐 여러 의심 가는 대목들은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심각하게 국회 대통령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고 판단할 수 있는 심각한 헌법과 법률상의 위반의 증거는 아주 확보하지 못한 상태.
음. 음. 아직은 부족한 상황이다. 네. 왜, 왜 웃으세요? 왜?
아니 오윤혜 씨가 또 뭐라 할 것 같아서
나
<laughs>
아니, 지금, 봐봐요.
지금 내가 내가 지금 내가 이 얘기를 하면서 오윤혜 씨 눈을 봤어.
아, 지금.
그래서 내가 어 이러다도 혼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요. 아, 네. 네.
싸늘해졌어.
채찍으로 맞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어, 혼낼 준비하시고요. 저는 최순실과 박근혜 관계가 김건희와 윤석열 관계도 똑같다고 생각하는 게, 김건희 여사는 선출된 권력이 아니에요.
아, 싸늘.
본인은 그냥 윤석열 대통령 부인일 뿐이에요. 그런데 본인이 뭔데 이렇게 나서가지고 지금 나라를 대혼란에 빠뜨리고 있잖아요.
음.
저는 이것도 엄청나게 큰 탄핵 사유이고, 채상병 사건에 있어서도 막 전화 돌려가지고 자기 사적 번호로, 이것도 엄청 큰 그 직권남용인가요?
네. 네.
이것도 탄핵 사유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더 넘치는 증거가 얼마나 더 필요해요.
음.
네.
일단 요, 요 얘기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방통위가 오늘 정부 과천청사에서 결국은 전체회의를 열고 의결을 했습니다.
네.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의사 등 포함해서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비에스죠.
아, 네.
공영방송 삼 사의 이사들 선임 계획을 의결을 했는데 그 자리엔 당연히 이제 김홍일 위원장과 이상인 부위원장 이 인만이 참석을 했다는 겁니다.
네. 음.
뭐 과방위도 의원님 해보시지 않았나요?
아, 전 여러 번 했죠.
네, 요런 그 의사결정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방송개혁위원회라고 하는 그, <clears throat> 그 기구에서 제가 전문위원 겸 대변인으로 삼 개월 활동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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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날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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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송 정책들의 골간이 되는 것들에 대한 사회적 합의 기구였거든요.
네.
그래서 방송통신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어떤 성격의 기구인가에 대해서 제가 아주 정통하게 알고 있죠.
네.
음.
음.
이자들은 법률을 위반하는 겁니다.
위반이에요?
다 처벌해야 돼요.
아, 그래요?
당연한 위반이죠.
지금 위원장하고 요 한 명 더 있죠, 두 명.
네.
네, 이상인 부위원장까지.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법률을 위반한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공보처가 방송 정책을 관할했잖아요. 과거에.
음, 네.
박정희 때 뭐, 뭐 김, 김영삼 대통령 때까지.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 국가의 행정기구가 직접 방송을 관할했기 때문에 독, 소위 말하면 지배가 가능했.
음.
음,
이거를 강원용 목사께서 김대중 대통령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음.
제가 좀 저도 좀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네.
그러니까 그건,
좀 실무적으로 궁금한 부분 딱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은 지금 민주당에서 김홍일 위원장을 탄핵하겠다고 지금 사실상 의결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상황이고 이제 절차만 남았는데, 그래서 보면은 아마도 유월 임시국회, 그러니까 이일 날 정도에 이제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십사 시간
예.
직무정지.
칠십이 시간 이내니까 아마도 삼, 사일, 사일이 셧다운이니까 그때 아마도 이제 표결할 것 같은데, 지금 그에 대한 방책으로 이제 정부도 이제 고민을 할 거잖아요.
음.
일단은 계획안을 발표를 했는데 일정을 보니까 사 일보단 뒤까지 모집을 해요. 그럼 만약에 탄핵을 하면 직무정지 되면 이거 사실은 혼자서는 못하는 거 아닙니까?
못하죠.
못하는 거죠.
못하죠.
그러면 그냥 그 의사결정 자체가 절차 자체, 행정 절차가 멈추는 거잖아요.
네.
그럼 다른 방법 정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탄핵하면. 아, 그래서 그 수싸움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정부가 낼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아니요, 빨리 좀 한 삼, 사 일 정도 본회의 때 이게 처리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발의한 게, 그러니까 구-, 국회 보고한 뒤에 이십이 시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본회의에서 처리하도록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삼, 사 일 양일 중에 아마 본회의가 열려, 열리면 처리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 시간이 있잖아요.
음.
요, 요 사이에 다 처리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대신 김홍일은 월요일에 사직서 내겠다는 거 아니에요?
사직서를 내든 뭐 그 다음에 내는 건데, 그러니까 이사 추천 그냥 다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내도 방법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예. 혼자서 뭐래요. 그러니까, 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그냥 하겠다?
근데, 근데,
어, 그
네.
이게, 근데 이제, 그러니까 편법으로 하면, 과거에는 이제 공모,
사이에 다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네.
공모라고 하는 형식 절차를 거치잖아요.
공고일이 있잖아요, 또.
그리고 그 이사들은 사실은 양당 추천 몫이 있잖아요.
네.
양당에 추천을 해서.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 이제 그냥 막, 막 하겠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하면
그렇죠.
음.
아홉 명 다.
그동안 했던 절차를 다 어기고 그냥 막 해버리겠다는 거죠.
네.
그거 다 제가 볼 때 나중에 법률적 판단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김홍일이라는 사람이 법 기술자인데 그런 거 다 따져봤겠죠. 이거를 어겼을 때 처벌 사항이 아주 별로 중하지 않거나.
아니, 위반했을 때 처벌 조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음.
음.
네.
없거나 아니면 별로 중하지 않으니까 내가 네.
그러니까 사람을 처벌할 수는 없는데, 제가 아까 말씀, 흥분해서 말씀드린 거는 처벌 받아야 하는 건 이제 그 처벌 조항이 없기 때문에 처벌은 어려운데, 그만 그 정도로 법률을 심각하게 위반하고 있다.
네. 음. 음, 원인 무효다.
음.
예, 그런, 예.
예, 그래서 이게 이, 이런 상태에서 내려진 결정들을 빨리 어디선가 자문을 구해서 이게 저기 판단을 좀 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마 법률적으로 좀 애매한가 봐요.
음. 느낌에 행정법원에 소를 제기하거나 그런 거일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데요. 예, 그러지 않을까요?
음, 혹시 저 법조 출입하지 않았어요?
기관의 결정에 대해서는. 예. 예, 잠깐 했습니다. 예.
법조 출입한 분이 제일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예 출판 좀 돼가지고요.
<laughs>
<laughs> 가물가물합니다, 지금.
아니, 그러니까 아까 얘기, 그, 저, 얘기하신 것처럼 그냥 다 대통령 탄핵으로 가면 돼요.
예. 네.
그럼 헌법재판소가 알아서 해줄 거야.
법률 위반인지 아닌지.
네.
<laughs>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엠비씨까지 장악되면은 다들 케이비에스를 더 능가하는 빌런들이 진짜 엠비씨에 다 몰리고 뭐 소위 뭐 류희림 이런 사람들이 막 사장으로 올 수도 있고 권재형 뭐 이런 사람들이 올 수도 있는데 이거 아주 심각하잖아요.
음.
언론의 눈가기를 이제 다 막겠다는 건데.
네.
네, 이게 그런 거예요. 그 의원님 얘기하실 수 있는 얘기지만 민주주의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그 형식과 절차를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걸 집행하는 과정에선 어떤 사람에 따라서 그걸 집행하는 방식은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음.
근데 그 틀을 만들어 놓는다는 것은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는 거는 사람의 어떤 움직일 수 있는 재량권의 범위를 제한하는 거거든요, 일정하게. 그러니까 재량권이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이런 과정과 절차를 통해 가지고 그걸 막 남용, 남용하거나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를 두기 위해서 그래도 그나마 이런 방식으로 발전시켜 온 게 우리가 지금 선택하고
음.
음.
있는 민주주의 체제인 거예요.
네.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인 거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있으면 뭐예요? 그냥 내 마음대로 지키면 지키는 거고 말면 마는 거고 대통령 뜻대로 그냥 하겠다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사 선임할 때도 원래 절차 다 지키도록 돼 있거든요. 근데 케이비에스 이사 선임할 때도 그렇고 뭐 케이비에스 사장 임명할 때도 그렇고 그 다 훌쩍 건너뛰어버리잖아요.
음, 안 지키죠. 음.
그냥.
음.
음.
공모 절차도 그냥 한번 하는 신용만 내고 그냥 바로 임명해버리잖아요.
네.
이런 식이라고요. 사실 이게 더, 무, 더 만약에 그 권한을 남용하면 그 독재로 가는 거예요. 그건 절차를 무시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니까요.
아니, 지금 방송통신위원회 운영과 관련해서 보면 그냥 독재예요.
지금
그, 그 자체로는.
음, 독재죠.
음.
그리고 저렇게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합의제 행정기구를 만든 건데,
합의제. 예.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 독임제로 갈 거냐 합의제로 갈 거냐 논쟁이 있었어요.
음.
독임제라는 건 뭐냐면
음.
음.
방송통신위원장이 장관이고 그 사람이 혼자서 결정하게 만드는.
네.
어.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다. 방송정책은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음.
네.
양당에 추천을 한 그러한 전문가들 이, 이, 이게 맡기도록 돼 있던 건데
네.
음.
이, 이, 김홍일 위원장이 이렇게 했어야죠. 자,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니 각 당은 조속히 협의하여
음.
네.
그 방송통신 상임 방송통신위원들을 빨리 추천해달라.
추천해달라.
음.
네.
계속 호소해야죠. 국민 여론에.
음.
그렇게 해서 정치권을 압박을 하든가.
아, 대통령이 임명 안 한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제 얘기는 그런 것들 원래대로 하면 음.
네. 네.
방송통신위원장은 대통령 및 정당 대표들에게 호소해야 된다고요. 빨리 해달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결정할 수 있게.
음.
그래서 소소한 거는 결정해도 되지만 그동안에, 그동안에 결, 결정되어 있던 것들을 그
네.
음.
관례에 따라 집행하는 건 괜찮이 없지만 새로운 것들을 결정할 때는 새로운 방송통신 상임위원들이 와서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안 했잖아요. 와이티엔도 지금 다 넘겨버리고.
그래서 독재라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방통위, 방통위법 보면 방통위법 어, 이 장 삼 조에 보면요.
아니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봤던 게 예. 음.
정부조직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구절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행정기관으로 보되 대통령 산하에 있는
그게 무슨 말이죠? 네.
음.
거잖아요. 직속인데 그 국무총리의 지위를 받지 않도록 돼 있는 조직이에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국무총리가 전부 그 저 각
그래서요?
통화를 하는데, 예.
부처를 통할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건 국무총리가 지휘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조직 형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방송을 독립시키기 위하여
음.
음.
이 기구를 설치한 거예요.
음.
방송과 아유 그럴 것 같으면 그냥 공보처로 가지 뭐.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합의제 행정기구를 만들 때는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방송을 독립시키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음.
네.
그런데 오히려 권력이 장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취지를 다 무력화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과거에는 그래도 눈치를 좀 보면서
음.
음, 음.
집권당 집권 세력이 이니셔티브를 약간씩 쥐면서 그래도 눈치를 봤어요.
음.
그러면 방송계와 학자, 국민들의 눈치를 좀 보면서 했거든, 슬금슬금.
그쵸. 음.
이건 그냥 내놓고 그냥 독임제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이걸 막을 수 있느냐? 탄핵하면 돼요.
김, 누굴요?
음.
그 윤석열?
그냥 기본
김홍일.
아니 김홍일 <laughs>
<laughs>
김홍일.
아니
정부로부터 독립된 기구래잖아요, 지금.
왜냐하면 김홍일을 탄핵하면 탄핵 사유가 바로 이렇게 둘이서, 둘이서 결정한 거 아니까 주요
<laughs> 네.
음.
결정을.
네.
이거 반드시 인용됩니다.
미안해요.
네, 이렇게 세 분과 함께 다양한 정치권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봐야죠. 오윤혜의 세줄평 가보겠습니다.
아, 답답하네요. 저는 이제 엠비씨마저 일을 위기에 놓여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언론을 눈을 가리고 입을 막는 게 되게 위험하다는 거 되게 느꼈어요.
네.
최근에 중국 갔다 왔는데 제가 막 어, 중국에 시진핑 됐을 때 누구 막 끌려 나가는데 윤혜야 그런 뉴스는 중국에 나오질 않아.
음. 네.
이 얘기를 듣고 제가 소름 돋았거든요.
음.
아.
그냥 언론에 그냥 통째로 막아버리면 국민들은 그냥 어떻게 사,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지금 전쟁의 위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언론 장악을 우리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막는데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상호 전 의원, 김성완 평론가, 그리고 금요일의 짝꿍 오윤혜 씨와 함께했습니다. 구교형의 정치비상구는 내일 낮 열두 시에 또 전우용 역사학자 교수님과 함께 토요 특별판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중에 놓친 비상구 몰아보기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경향TV 그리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팟빵에서도 많은 시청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